제가 이거 유튜브 채널 운영한 지 이제 한 3년쯤 돼가는데요. 사실 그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조회수가 나오는 건 교통사고 합의금 많이 받는 법 이거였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나름의 저의 변호사로서의 양심으로 이제 그래도 이 정도는 하면 합의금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놨더니 하시는 말씀들이 이거예요. 야, 뭐 시간 버렸네. 뭐 나는 누워서 5주 뭐 입원해가지고 병원 500만 원 받았네. 참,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거 뭐 하려고 만들었냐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런 댓글을 보면 좀 화가 나요. 접촉사고에서 얼마까지 받아야 됩니까? 뭐 저기 뒤에 콩 받아가지고 범퍼에 뭐 기스 정도 난 거 가지고 2주, 3주 뭐 입원하고 500만 원 받는. 야, 이거 진짜 양아치 아닙니까? 양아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제가 이런 얘기 하는 이유는 내가 피해자가 될 수도 있지만 내가 가해자가 됐어요. 아, 뭐 딴 데 보다가 딱 뭐 살짝 접촉사고 날 수 있잖아요. 근데 상대방이 막 한 달 동안 막 입원해갖고 죽겠다고 막 그러면서 한 500만 원씩 타갔다고 생각하면 승질 안 나겠습니까? 예. 그래서 저보고 제가 변호사인데 예, 여러분한테 그런 양아치 짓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달라 뭐 이런 건가요? 사실 이렇게 뭐 과다 치료죠. 과다한 합의금 이렇게 받아가는 것들이 여러분들 뭐 당장 사고 났을 때는 좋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1년 동안 내는 보험료 뭐 오래 운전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진짜 엄청 많이 올랐어요. 차도 고가가 됐지. 보험료 많이 나간다고 뭐 금융회사 보험사들 적자 난다고 하지. 그럼 계속 보험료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어떤 사람들 때문이냐? 그 2주짜리 그냥 접촉사고 나고서 막 한 달씩 입원하고 막 500만 원, 1000만 원씩 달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보험료 늘어나는 거란 말이에요. 합리적으로 합시다. 합리적으로. 저는 사실 제가 사고가 난 적이 있는데 낯이 부끄러워갖고 못 하겠더라고요. 네, 낯이 부끄러워서. 제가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명함 주고 보험사 직원한테 그냥 저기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이러고 말았어요. 네. 물론 자, 가벼운 사고에서도 뭐 통증이 있고 할 수는 있지만 자, 이거를 어떻게 하면 아프지도 않은데 어떻게 하면 많은 돈을 받을까 막 이런 거 찾아가지고 궁리하시는 거 너무 양아치짓 같습니다. 예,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자, 사고가 났고 내한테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통상적으로 약관에 정해진 기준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거 당연히 받아야죠. 내가 사고 나서 차 고치고 또 뭐 병원에 치료받으러 다니고 그거 얼마나 불편한 일이에요. 예.
그러면 그거에 해당하는 만큼은 받는 건 좋다 이거예요. 근데 그냥 뭐 일단은 뭐 차가 닿기만 하면 막 내가 이제 뭐 한의원 이런 데 가가지고 몇 주씩 치료 받으면서 치료비 막 몇백만 원 나오고 합의금을 500만 원 달라 그러고 1000만 원 달라 그러고, 아, 이거는 진짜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주 진단의 형사 사건에서 상해로 인정하는 거, 이런 거는 좀 배제하는 그런 법안이 통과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합의금 많이 받는 거 찾아보시는 거 좋아요. 근데 우리 양아치는 되지 맙시다. 약관상 정해진 한도 내에서 내가 불편함을 겪었고 그래서 거기에 상응하는 그런 피해 보상 받는 정도. 제가 봤을 때는 2주 뭐 이렇게 가벼운 접촉사고는요 200만 원 정도 받으면요 충분히 받으시는 거예요.